근데 왜 똑같아요? 그러면은 일차함수가 아무리 오버해도 이차항이 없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요?
힘드시죠?
네, 힘들죠? 네.
추석 때 이렇게 수업하시면 고향 안 내려가세요?
안 내려가죠. 네.
아, 남들 쉴 때 일하시는 기분이 어떠십니까?
오래돼서 별로 생각이 없어요. 추석 때는 보통 많이 안 쉬어서 대신 이제 저는 설에는 쉬니까요.
음.
도 사실 비율관계는 증명할 수 있거든요. 이게 절반이 되느냐? 물론 해볼 수도 있겠지만 너무 오래 걸리고. 수투 기말고사를 앞두고 이제 특강을 진행을 한 거라 수업의 난이도가 좀 많이 높긴 했는데 복습을 많이 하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틀렸던 문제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싹 풀어보고 배웠던 개념들을 다 잘 정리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기말에 꼭 대박 나면 좋겠고, 게을리 공부하고 하면 이제 체화가 잘 안 되고 또 재수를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수투 공부를 좀 더 빡세게 남은 내신 기간 동안 공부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십오 번의 답이?
선생님 수업 중에 계속 학생들한테 미안하다고 하시던데 문제가 그렇게 어려운가요?
어쨌든 수능이라는 제도가 많이 누적이 됐고 해서 수능 문제에서도 어려운 문제들이 상당히 많고요. 학생들 최상위권을 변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제가 공부했을 때 배웠던 이론들보다 지금 배우는 수학 이론들이 더 많이 쌓여 있어요. 학생들에게 스킬로. 근데 이제 그렇게 많이 쌓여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능도 봐야 되고, 그리고 이 동네에 또 내신은 무서운 친구들이 많잖아요. 이런 스킬들을 모두 익힌 친구들이랑 같이 경쟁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서 그럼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는 수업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백 퍼센트 소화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네, 안 하는 친구들은 어렵죠. 수업이 많이 어려우니까 그 친구들에게 미안하긴 하죠. 이제 미안하지만은 그 친구들이 또 어쨌든 남은 기간에 열심히 공부하고 질문하면서 체화하고 하면은 배워가는 거 더 많으니까요. 학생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하는 모습이 보이면 좀 미안하죠. 네, 그래서 최대한 어쨌든 해볼 테니까 한번 해보시죠. 그러니까 내가 아는 건 뭐죠? 아, A가 얼마야? 마이너스 사라는 것을 알고. 해가 알파 베타 두 개밖에 없으니까 하나가 중근이죠. 그래서 중근이 앞에 있으면 극대값이 영이기 때문에 모순이라는 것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어렵고 학생들이 힘들어하는데 선생님을 찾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애들도 현실을 아는 거죠. 쉽게만 공부해서는 예, 될 수가 없다. 재밌게 수업을 해주면 참 좋겠지만은 그냥 빡센 수업을 들어서 자기가 점수를 올려보겠다라는 마인드로 듣지 않았을까요? 처음에 이 수업 시작할 때도 문자로 공지할 때 수업이 많이 어렵습니다. 개념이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수강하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로 미리 문자를 다 한번 보냈거든요. 그래도 어려운 수업을 한번 들어보겠다라고 조금 부족한 친구들도 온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친구들이 의지를 갖고 공부하면 사실 좀 더 효과를 낼 수 있죠. 좌절하지 말라고 이제 좀 약간 격려의 말로 미안하지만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인수가 있어야 돼요. 얘도 인수가 있고 얘도 인수가 있어야 돼. 다른 게 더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근데 이제 문제에서는 F가 삼 차하고 최계가 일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인수는 없는 거죠.